진로와 직업 연계 진로 탐색 프로그램. 오늘의 진로 탐색, 네일 아트 하기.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합니다. 네일 스티커, 핀셋, 네일 파일, 샌딩 블록, 손톱 깎기, 젤 클리너, 네일용 양면 테이프, 인조 손, 우드 스틱, 베이스 젤, 컬러 젤, top 젤, 인조 손톱, 네일 경화용 램프가 필요합니다. 네일 아트를 해봅시다. 첫 번째, 인조 손톱 붙이기. 인조 손의 손톱을 알콜 swab으로 닦습니다. 손톱 크기에 맞는 네일용 양면 스티커를 손톱에 붙이고 스티커 필름을 제거합니다. 큐티클에 맞춰서 팁을 붙이고 십 초간 꾹 누릅니다. 두 번째, 손톱 다듬기. 손톱 깎기를 이용하여 손톱을 원하는 모양으로 깎습니다. 네일 파일을 사용하여 손톱을 둥근 모양으로 다듬습니다. 샌딩 블록으로 표면에 가벼운 스크래치를 낸 후 젤 클리너로 손톱 표면을 닦습니다.
세 번째, 네일 아트 하기. 베이스 젤 양을 조절하여 덜어냅니다. 손톱 가운데 뿌리 쪽부터 베이스 젤을 바르고 젤 네일 램프에 삼십 초 큐어링합니다. 컬러 젤을 꼼꼼하게 바르고 젤 네일 램프에 삼십 초 큐어링하는 것을 두 번 반복합니다. 원하는 네일 스티커를 붙이고 젤 네일 램프에 삼십 초 큐어링합니다. 미경화젤을 젤 클리너로 닦아줍니다. top gel을 바른 후 젤 네일 램프에 삼십 초 큐어링합니다.
열심히 실습해봅시다.